지난 14일 양천구청 5층 열린 참여실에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추진지원단 및 구사회보장협의체의 감사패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. 이번 행사는 Yangcheon-Gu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사업의 조기 정착과 헌신적으로 민관협력 사업을 지원하고 복지 생태계 구축을 위해 노력하며 찾아가는 동주민센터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등 2년여간의 숨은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및 찾동 추진지원단장 등 5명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. 앞으로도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를 통해 복지 사각지대 없는 복지체계 구축과 구민이 만족하고 행복한 서비스가 제공되길 기대해봅니다.